여러분, 오늘은 또 집을 보러 갑니다. 저번에 집을 한번 보고 왔잖아요. 알잔이랑 프로덕션 시티를 보고 왔는데 그때는 그냥 프로덕션 시티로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팔만 오천에 거기는 되게 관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지역이더라고요. 여기는 DEWA라고 해서 기본 관리비랑 에어컨 비용을 따로 냈는데 거기는 에어컨 비용을 엠파워라고 해가지고 엠파워 비용을 또 따로 내야 돼요. 근데 그 엠파워가 엄청 비싸기로 조금 악명이 높아서 엠파워 지역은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또 다른 지역을 보러 가려고요. 제이브이씨 지역이랑 그리고 NAD AL HAMA라고 지금 제가 사는 지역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데인데 거기는 좀 개발이 덜 된 데예요. 사실 막 지금 사는 데처럼 이렇게 막 좋은 동네는 아니고 옆에 보면 사막, 진짜 흙밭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아직 개발이 덜 된 덕분에 좋은 빌딩을 좀 좋은 가격에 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거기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제이브이씨로 가서 제이브이씨도 한번 보고 오려고요. 아무튼 오늘도 부동산 임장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AD AL HAMA부터 가보시죠. 아, 여기 너무 좋았는데 <laughs> 여기 살고 싶어요. 여기서 삼 분 남았어요. 동네는 정말 횡댕그레 하네요. 횡댕그레. 유니언쿡 큰 마트 하나 있고요. 오, 모스크 짓고 있네? 아, 모스크 지으면은 아침 새벽 다섯 시랑 막 이럴 때 기도, 기도 소리 때문에 잠 다 깨거든요? 아, 뭐야, 모스크 짓네? 이것 봐. 여기 공짜 주차장에 아주 그냥 버리고 간 차들도 엄청 많을 거예요. 어, 여기, 여기에요. NAD AL HAMAR 타워. 왔고요. 일단 동네 상태는 조금 심란하네요. 아주 아주 심란하네. 그래도 빌, 빌딩 안에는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Hello, how are you?
Hello, oh, good, how are you?
Yeah, I'm good. Come.
Oh, sure. So this is a new building, right?
New building.
So for two bedroom, how many parking will have? Only one? Ah. Can I buy another parking?
No, you can't.
Impossible.
No, because there is no extra parking inside the building.
Okay.
This area, and I'm working here from four years.
Okay. Oh, it's huge. 여기가 게스트 화장실이고, 부엌이, 음, 부엌은 넓고, 여기가 마스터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master room. 다 좋은데 여기 parking이 하나밖에 없고 저희가 차가 두 개인데 지금 제가 잠깐만 둘러봤는데도 차 댈 데가 없어요. 여기 불법 parking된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 그래서 여기도 안 될 것 같아요. 동네가 일단 너무 심란하고 차 때문에 안 되겠네요, 여기는. 뭐야, master bedroom이 마스터 화장실이 두 개나 있네? 여기도 화장실이 또 있어. 화장실이 세 개네? View 아름답네요. 아주 그냥 잘만 보면 앞에 사람들 뭐 하고 사는지도 다 보이겠어. 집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동네랑 parking 때문에 여기도 패스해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넓다, 엄청 넓어. 여기가 이천오백만 원 정도. 연세 이천오백만 원. 이번에는 자다프라는 쪽으로 가볼 거예요. 여긴 제가 뭐 개발이 안 돼서 가격이 좋다고 했지만 가격이 아무리 좋아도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 심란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요 빌딩이에요. 가운데 자주 색깔. 새 빌딩은 아니고 근데 안에 상태가 되게 깨끗해서 한번 보긴 하려고요. Oops. Hello, are you an agent guy? Thank you. Is it a new? This is not a new building, right?
Not new, but very well maintained.
Yeah, this is.
Like one and a half or approx maximum two year old.
Okay. Oh. 깨끗한데?
And there is one guy he will show you apartment.
Some windows are open? Because I can hear all the noise from the outside.
Because the apartment is empty, so that's why we uh, feel little noisy.
Wow.
Now closed.
깨끗하고 좋은데 소음이 엄청 심해요. 장난 아니야. 밖에 있는 것처럼 저 차도에 있는 차 소리가 다 들려요. 방은 어 되게 좁다. 음. 와, 근데 진짜 저기 가는 차들 소리가 그대로 다 들려요. 이게 지금 다 닫혀 있는데 아, 여긴 절대 안 되겠다. 깨끗하긴 한데 아, 여기는 안 돼요. 잠을 못 잘 것 같아.
It's okay.
어. 화장실. 어, 요 안방은 master bedroom은 좀 넓네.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 여기는 안 돼요. Thank you. 다 좋은데 너무 시끄러워요. 창문을 무슨 말도 안 되게 싸구려로 해놓은 것 같아요. 계획을 바꿨어요, 여러분. Two bedroom 말고 one bedroom으로 가려고요. 저희 예산이 지금 최대 팔만 오천이거든요. 근데 팔만 오천으로 좀 좋은 집에 가고 싶은 거지, two bedroom에. 근데 지금 시세로 팔만 오천, 그러니까 얼마야? 한 삼천만 원 돈으로는 two bedroom 좋은 곳을 어디에도 갈 수가 없어요. 괜찮은 빌딩은 팔만 오천에는 없고 한 구만에서 구만 오천 정도 돼야 있는 것 같아서 좀 사이즈가 큰, 큰 one bedroom으로 가기로 했어요. 방은 하나지만 사이즈가 커서 우리 짐을 다 들여놓을 수 있는 그런 집으로 가려고요. 방 하나를 줄이고 좋은 동네에 좋은 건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MEYDAN으로 갈게요. 딱 봐도 좋다. 아, 너무 좋을 것 같다. 너무 좋은데? 벌써 좋은데? 새 건물이 또 들어오고 있네요. 아니, 이렇게 새 건물이 많이 들어오는데 도대체 집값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여기에요. 이 건물이고 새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네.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앞에 주차할 수 있는 데가 많아서 차 두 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대는 건물 안에 집어넣고 한 대는 바깥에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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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ow are you?
Is this a new?
I am fine.
Ah?
Yes, brand new.
Ah, okay. Alright.
Come on.
Oh, it's hot.
Yes,
There will be A C, right?
of course.
Uh, okay, this is the living room. Oh, this is open now, right?
Yes.
The window is open. Because of the noise, I need to check. It's good.
And you can see the bathroom.
어, 여기 수납 공간이 엄청 많아서 좋다. 둘. 여기도 이렇게 있고, L자로 있고, 셋. 화장실. 마스터 화장실인 것 같고, 하, 주방 좋고. Is it chiller free or should I pay? It is. 여기 this is for the washing machine.
Yes.
여기가 게스트 화장실. I think this is good enough.
Four, five.
여기 괜찮아요. 여기 에어컨도 무료고 이 parking도 좋고 새 건물에다가 수납도 많고 깨끗하고 거실도 꽤 넓어서 소파랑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여기 마음에 든다. 칠만 팔천. 그러니까 뭐 한 이천칠백만 원.
There in the third floor.
Third floor. Oh, must be better.
Yes. Come on.
Wow. Oh, I like this. <laughs> Okay. This is perfect. <gasps> View, 어, 삼 층 더 좋다. I love this. I think I'm gonna take it.
Great.
Yes. Okay, gym. Oh, hot.
Yes. Come on. Swim pool.
All right. 이제 수영장 보러.
Come on. Come, come from here.
Oh, it's not here? Okay.
Come from here.
Oh, wow. It's a lift.
Yeah.
<laughs> Nice. <laughs>
Yes. It's working.
Oh.
Okay, thank you very much. <laughs> Oh, it's good. 어, MEYDAN 마음에 들어요. 아주 좋아. 어, 여기 마음에 쏙 들어요. 여기 할 것 같아. 어, 여기 계약해야겠다.
And you can see the Burj Khalifa.
아, yes. 어, view도 부르즈 칼리파도 아주 잘 보이고요. 마음에 쏙 들어. 오케이. I love this. So, checkbook and then Emirates I D, visa, visa copy maybe, and then also
Yes. Only.
that's it.
That's it. Easy. Easy.
All right, then I'll be there on Monday.
All right. Nice to meet you.
It was nice meeting you. 집 계약하러 왔어요. 조금 더 찾아보고 할까 하다가 그냥 어차피 찾아봐도 결국 여기 올 것 같아서. 월세 사기 당할까봐 너무 무서워요. Hello. Hello, I'm here to meet Bara.
I actually need uh now is of course the security deposit, which is five percent of the seventy-eight thousand.
Okay. Uh-huh.
If it's gonna be four checks or two checks, if it's gonna be approved, so the security deposit should actually be current dated rentals.
Uh-huh. Uh-huh. Uh-huh.
So if the rentals will be two checks, the first rent should be actually current dated.
Uh-huh. Uh-huh.